하나님의 의를 옷 입어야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누굽니까? 예수 그리스도죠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죄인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자기가 의로운 일을 행해야 죄가 용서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믿는 거죠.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이 뭡니까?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세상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고 다시 부활하게 하셨죠. 그 일을 믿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믿어야 용서받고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. 의롭다함을 받아야 성령이 임하고 죽은 영혼이 다시 살아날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성령을 보낸 그 이유가 우리의 영혼을 영화로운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성령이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성령을 받는 사람들을 야곱으로 비유하는 것이에요. 야곱은 죄인을 말하는데 이 야곱이 변화돼서 이스라엘이 되잖아요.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령께서 오신 이유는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. 그래서 로마서 8장 26절 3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신 이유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성령을 보냈다는 거예요. 로마서 8장 26절 30절 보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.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행하신 그 일을 기록하고 있죠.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죠. 부르신 그들을 예수를 믿게 해서 의롭다 하셨죠. 의롭다 하신 그들에게 성령을 보내서 영화로운 존재로 변화시키죠. 이 세 가지 일을 모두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. 여러분, 성령이 아니고는 절대로 구원의 일이 완성되어 마쳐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은혜 시대의 종말의 추수 때에 늦은 비 성령으로 임해야만이 우리의 영혼을 온전케 해서 천국 곳간에 추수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한계시록 11장에 이르는 두 증인들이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증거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. 두 증인들을 믿고 입에서 나오는 그 증거의 말씀을 믿어야 하나님의 성령이 늦은 비 성령으로 일곱 영으로 그 영혼에 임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성령이 늦은 비 성령으로 다시 임해야만이 그 영혼이 온전케 되고 천국 곳간에 추수되는 거예요.